책 314쪽입니다. 지금까지 마음을 나누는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계획도 세워봤었는데요. 이번 시간에 마음을 나누는 글을 직접 써보겠습니다. 자, 글을 써보기 전에 먼저 정약용이 유배를 갔었을 때 두 아들에게 보냈던 편지를 먼저 읽어보고 그 다음에 글을 쓸 건데요. 314쪽의 그림을 보면서 조선시대 실학자였던 정약용과 관련된 것들 살펴보고 이분이 하셨던 일, 어떤 분이었는지 기억을 좀 다시 각자 떠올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 글이 시작되는데요. 글을 여러분들이 각자 읽기 전에 한 장 넘겨보면 317쪽. 자, 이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3번의 문제를 먼저 읽겠습니다. 자, 3번 문제 1번. 정약용은 두 아들의 어떤 말버릇을 걱정하나요? 네, 말버릇을 찾아야겠네요. 2번. 정약용은 두 아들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하기를 바라나요? 제목을 보면 조금 힌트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3번. 정약용이 두 아들에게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315쪽으로 돌아가서 주어라 또 주어라 라는 정약용의 두 아들에게 쓴 편지를 읽고 3번의 물음에 답해보는 것까지 한 다음에 영상을 이어서 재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고 같이 답을 확인해 볼게요. 자, 1번의 질문은 정약용이 두 아들의 어떤 말버릇을 걱정했는지 그래서 찾아보는 건데, 이 글에서 그 답을 알 수 있는 부분을 같이 밑줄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편지가 시작되는 첫 부분에 나오죠. 너희는 항상 버릇처럼, 버릇이라는 낱말이 나오니까 자, 버릇처럼 말하기를 일가 친척 중에 단 한 사람도 불쌍히 여겨 돌봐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개탄하였다. 아버지가 유배를 떠나 계셔서 이렇게 집안이 좀 어려운데 친척들 중에서 다른 가족 구성원들 중에서 우리를 불쌍하게 여겨서 돌봐준 사람이 없구나라고 그렇게 불만만 터뜨리고 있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 편지에서 쓰시죠. 자, 그리고 이 부분과 밑에 조금 내려가서 자, 이런 일에 너희가 너무 익숙해져 항상 은혜를 베풀어 주기만 바라고 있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걱정이다. 자, 이 부분도 같이 일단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그러면 걱정하는 말버릇, 어떤 말버릇이죠? 남의 도움을 바라는 말버릇.
그래서 왜 안 도와주나 하고 개탄했던 그런 안 좋은 행동들에 대해서 이제 편지를 쓰죠. 자, 이러지 말고 어떻게 하기를 바래요? 어떻게 하기를 바라는지 편지의 뒷부분에 직접 나와 있는데요. 316쪽의 마지막 문단의 시작이죠. 다른 사람을 위해 먼저 베풀어라. 이거죠. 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먼저 베풀기를 바란다. 그러면 1, 2번을 종합하면 3번에 답할 수가 있겠죠. 결국에 하고 싶은 말은 뭔가요? 이렇게 남의 도움을 바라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먼저 베풀어라. 이거겠죠. 또는 다른 사람의 도움만 기다리지 말고 너희가 먼저 베풀어라. 네, 이렇게 답을 잘 써봤을 거고요. 4번 한번 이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첫 번째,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정약용이, 편지를 쓴 사람이 정약용이죠. 정약용이 어떤 상황이었나요? 유배를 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정약용이 그래서 유배지에서 그 다음에 바로 목적을 쓸게요. 이 글을 쓰는 상황은 유배지에서 라는 정도로만 쓸게요. 왜냐하면 유배지를 갔다는 것만으로도 그 정약용의 집안 상황이 어떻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짐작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유배지에서 어떤 마음을 전하기 위해. 자, 마음을 전하는 글은, 마음을 나누는 글의 목적은 어떤 마음을 전하거나 나누기 위해서이죠. 자, 그래서 어떤 마음이냐면 아까 동그라미 쳤던 부분이죠. 아들들 걱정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두 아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은 뭐예요? 아들들을 걱정하는 마음 아버지가 이렇게 걱정이 된다. 너희들의 그런 태도, 말버릇 걱정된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베푸는 마음도 좀 나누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마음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잘 됐다면 또 한 장 넘겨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글을 써야 되는데요. 곧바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배웠던 대로 차근차근 그 상황과 목적 떠올려보고 계획을 세워서 글을 한번 잘 써보도록 합시다. 자, 마음을 나누려는 경험을 먼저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서 텔레비전에서 화제 뉴스를 봤습니다. 자, 그 경험을 떠올렸어요. 자, 어떤 행동, 사건이 일어났냐면 소방관이 위험을 무릅쓰고 불을 끄는 모습을 보았어요. 자, 내가, 편지 쓰는 내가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걱정되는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본 예시처럼 여기 밑에 보면 노란색 칸에는 일어난 사건을 써보고요. 그리고 주황색 칸에는 생각이나 행동, 그리고 파란색 칸에는 나눌 마음을 써볼게요. 자, 이건 예시니까 우리는 여러분들의 각자의 경험을 떠올려 봐야겠죠? 선생님은 예를 들어줄 건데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경험을 떠올려 보기 전에 그 편지를 쓸 대상을, 그 사람을 먼저 정해볼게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편지를 마음을 나누는 내용을 쓸 때 그 사람과 관련된 경험을 떠올리면 되잖아요. 자, 그렇게 범위를 한정하는 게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보통 친구들 중에서 한 친구, 또는 여러 친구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부모님, 형제, 자매, 또는 선생님, 이렇게 편지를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선생님은 친구에게 쓴다고 생각을 하고 예시를 들어줄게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한번 친구에게 내가 전하고 싶은 마음을 글로 표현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친구에게 쓰려고 하는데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주말에 친구와 함께 자전거를 탔어요. 자, 여러분 실제로 있을 법한 경험이죠. 자, 그런데 같이 탔는데 어떤 생각이나 행동이 있었냐면, 자, 주황색 부분에 쓰겠습니다. 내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진 거예요. 그죠? 내가 자, 근데 그때 친구가 넘어진 나를 부축해줬고요. 그리고 상처도 닦아줬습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어떤 마음을 나누고 싶을까요? 친구에게 정말 고맙고요. 자, 그리고 요거 하나 더 추가할게요. 너무 아파가지고 고맙다는 인사를 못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고맙다는 인사를 제때 하지 못해서 미안함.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써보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의 예시를 보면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이렇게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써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옆에 319쪽에 차례대로 계획을 세워볼게요. 자, 일단 상황 뭔가요? 내가 주말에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졌을 때 친구가 도와줬어요. 그래서 목적은 이 친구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는 것? 도움을 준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고 한다. 읽을 사람 당연히 그 친구일 거고요. 자, 그리고 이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방법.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편지 쓰기, 학급 게시판에 쓰기, 누리집, 메일, 문자 메시지 등등이 있지만 내가 이렇게 고마움과 또 제때 고맙다고 말을 못한 미안함을 전하기 위한 거니까 학급 게시판, 누리집보다는 편지가 좀 좋을 것 같고요. 문자도 당연히 되지만 조금 더 진심을 전하려면 편지 또는 메일로 하겠습니다. 또는 문자보다는 그래도 편지가 조금 더 성의를 보이는 방법이죠. 자, 이제 쓸 내용 정하기 부분 갈게요. 일어난 사건을 떠올리기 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죠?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될 수 있으면 구체적으로 자세히 써야 이걸 읽게 될 그 친구도 그때 일을 쉽게 떠올릴 수가 있겠죠. 자, 일어난 사건. 주말에 공원에서 함께 자전거를 타다가 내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어요. 자, 그때 그렇게 넘어져서 친구가 나와 자전거를 세워줬고요. 그리고 내가 넘어지면서 무릎에 상처를 입었어요. 그래서 내 무릎에 난 상처를 닦아줬습니다. 친구가. 그때 나는 너무 아팠어요. 고맙다는 인사를 미처 못했어요. 이제 보통 여러분 이렇게 다치면 굉장히 놀라고 또 다친 곳이 아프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나는 정신이 없었어요. 자, 이제 마음, 도와준 것에 대한 고마움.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네가 없었으면 어땠을까? 굉장히 당황했을 거야. 어떻게 못했을 거야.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맙다는 인사를 제때 못해서 미안한 마음까지 이렇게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가지고 320쪽에 자, 이 글쓰기 틀에다가 한번 제목과 같이 글을 쭉 쓰면 되겠죠. 그리고 321쪽을 볼게요. 자, 이 글을 쓴 다음에 고쳐 쓰기를 하기 위해서 점검할 항목들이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런 것들에 유의해서 써야겠구나 라는 걸 짚고 넘어가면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쓸 수가 있겠죠. 자, 먼저 일어난 사건을 자세히 밝혀라.
그 다음에 나누려는 마음을 잘 표현해라. 읽을 사람을 생각해서 알기 쉬운 표현을 써라. 자, 이것에 주의해서 글을 쓰도록 하고요. 글을 완성한 후에는 다시 한번 이 세 가지를 점검해 봅니다. 그래서 혹시 일어난 사건을 자세히 밝히지 못했다면 읽을 사람 생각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조금 더 자세히 쓰도록 보충해 보고요. 나누려는 마음이 잘 표현되지 않은 것 같다면 그 마음들 자세하게 나타냅니다. 선생님의 경우에는 그 고마운 마음 그리고 미안한 마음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서 쓰면 되겠죠. 자, 읽을 사람을 생각해서 친구에게 쓸 건지 선생님께 쓸 건지 부모님인지 생각해서 그 사람을 위해 정확하고 쉬운 표현을 쓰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다시 돌아가서 318쪽에 경험을 떠올리는 단계부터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고, 자, 글을 쓰고 고쳐쓰기 하는 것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